약 한 시간.
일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예, 예, 배, 백암산.
백암산.
영진자이언. 옛날에 우마장 소가 많이 몰려다녔다고 하네. 소 키우던데. 백암산 정상 일 점 구팔 킬로미터. 와, 까꼬막이다. 어, 백암산 봉수대 올라가는 길이 요렇게 까꼬막이라예. 예, 저기가 삼성중공업.
네.
요 아래 마을은 예, 이름이 두동?
두동 마을입니다.
두동마을.
네.
예. 이 바위.
바이.
뭐, 네.
제가 보니까 일단 눈에 직관적으로 바로 들어오는 게 우리 거제와도 뭐 바다와도 연관이 있는 돌고래 모양이 아닐까.
네. 네. 고래, 돌고래.
아, 예, 예, 그, 눈, 눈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 어, 그래 보이네.
예, 예, 그렇죠.
예. 돌고래, 돌고래.
예, 예.
예, 또 우리 한번 또 대단한 발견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그렇게 보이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고래. 우리 그 성포 앞바다에 가면 고래섬이 하나 있죠.
고래섬. 아, 그렇죠.
고래섬.
그 옆에 보면은 그 카페, 예일 카페 있잖아요.
예.
그것도 아마 고래섬 그, 그걸 아마 해서 카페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예. 그걸 보고, 예, 그 집 이제 카페 주인이 이름을 그렇게 지었대요.
예, 예. 그리고 우리 회장님 보시면은 돌이 많잖아요.
그렇게. 예. 예, 예.
돌이 많은 게 이 돌이 저 위에 보면은 뭐 봉수, 나 나중에 보게 되면은 알 수 있겠지만은 봉수대에 도, 돌이 또 많이 이제 쌓고 축조한 거라든지 그런 거와도 관련이 있지 않겠냐.
네. 네. 봉수대. 예. 예. 네. 네.
그리고 백암산이 흰, 흰 백자에다가 바위 암자거든요.
아, 있어 보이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이쪽 능선이 특히 돌이 많은 그런 산이거든요.
예. 어, 네.
아마 그와도 연유가 있지 않느냐, 산 이름이.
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거의 근거 있는, 어, 좋은 내용을 또 알려주시네.
이, 이, 이 올라가면 아마 체육하는데, 그 체조하는데 이쪽은 보이는데, 그제면.
예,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네. 오늘 우리 백암산에 올라온 이유를 잠깐 들려주실 수 있겠어요?
네. 아유, 오늘 날씨도 좀 쌀쌀하지만은 공기도 좋고, 어, 왔는데, 여기는 사실, 어, 제가 어릴 때 고향 마을로서 조금 거리에 있지만은, 이 뒤에 산이었습니다.
네. 네.
산이었는데, 최근에 그 우리 친구들하고 옛날부터 들었던 이야기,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다가 갑자기 친구들하고 등산을 오게 됐는데, 봉수 이야기를, 봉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들 맨 처음에 이야기했더니, 아, 이거는 옛날에 제사 지내던 곳이 아닌가. 어떤 분들은 봉수대다.
봉수대. 어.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아, 그러면 우리가 이런 부분을 객관적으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
네. 예. 아.
그렇게 해서 제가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제가 신고를 했죠.
네. 네.
아, 이런 게 있는데, 봉수대인지 봉수대 같은데 한번 확인해 가지고 어떻게 한번 알려달라.
거제시에다? 어, 예. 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예, 예.
그래도 음, 고맙게도 공무원들이, 문화 담당하시는 공무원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두 차례, 맨 처음에는 위치를 못 찾아가지고 제가 두 차례 문화재 관련 분들하고 와가지고 신고를 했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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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고를 하니까, 아, 이거는 맞다.
네.
조선시대 때 사등성 배후에 있던 봉수대 시설이다.
예. 네. 네.
그래,
조선 세종 삼십 년? 그 정도 되지, 시기적으로.
아니, 그지 세종대왕이 제이 기간이 천사백이십 년에서 이십 년대에서 천사백사십 년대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래, 그때에 축조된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성이 지금 현재 남아있다.
그 시기에 축조된, 예. 네. 아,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라 했지?
그분 하는 말씀이 그게, 그게 우리 연변, 하여튼 연변 축조 방식이다.
연, 어, 연변 축조 방식.
축조 방식이다라고
연변 봉수.
네네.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보존 상태가 아주 양호하다.
네.
우리 그제에 있는, 네?
어, 새거 같았어요, 새거. 얼마 전에 만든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만든 것처럼 너무너무 생생했어요.
네. 어, 그럼요. 네네네네. 나중에 가서 직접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그런 봉수대 흔적이라든지 주변의 어떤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문화재 전문가도 아, 이거는 분명히 원본 가장 보존 상태가 양호한 거제 지역의 봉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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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네.
다음에 가서 한번 자세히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라고 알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 네. 네.
그, 그 상태 저도 아, 그럼요.
아, 오늘 진짜 설레면서 이 힘든 산, 산이 등성이 생각보다 이게 가파르거든요.
네네.
까꼬막이라 해, 까꼬막.
아, 그래, 저는 조금 했는데 우리 회장님이 많이 힘들어하시네.
어, <laughs> 저는 최근 한 오, 육 년 사이는 산을 거의 안 올라가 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이번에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올라왔는데 잘 해내야 될 건데 잘 모르겠어요.
예, 화이팅!
화이팅! 예, 그럼 우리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잠깐 여기 올라가기 전에 돌이 엄청 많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우리 저 거제 지역에 저 산들 보면은 이 돌이 이렇게 많이 있는 산은 그렇게 흔하지 않거든요.
예, 이 돌을 보니까 예, 예, 그렇게 흔하지 않지. 예.
네네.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면은 참 좋아요.
산 높이가 엄청나게 높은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암석이 기암 괴석들이 많네.
네네.
혹시 이 말 아래 옛날에 우리 양달석 화백이 살았죠.
아, 그럼요. 네네네.
소와 목동의 화가.
그 목동, 예, 예.
예, 그, 네.
거제 우리 사등면에 성류마을 출, 어, 고향 출신이고 해가지고 우리 거제 지역에 우리 경남, 우리 한국 서양하고 뭐 문단에서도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네네네. 어, 한국에서도 예. 예, 예. 우리 딸 교과서에도 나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예. 그 지금도 교과서에 실렸다는 그 내용도 이제 본 것 같습니다.
예, 아, 나물 캐는 소녀, 소와 목동, 다양한 좋은 작품이 많죠.
네네네. 목동, 예.
그분이 어릴 때 목동 일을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때는 뭐, 예.
그때 그 뒷산이 여기 백암산이죠.
어, 그렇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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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여기에 뭐 소를 몰고 와서 두고 간, 관찰을 많이 했겠죠.
아, 그렇죠.
그죠? 그게 그림의 모티브가 돼가지고.
반영이 많이 됐습니다. 그분이.
예, 예.
예, 예.
어, 날상 본게 고향과 소, 목동 아니었겠어요.
네, 네.
그죠?
고향의 자연을 배경 삼아가지고 그런 쪽에 많이 다니긴 했죠.
아, 예, 자, 그래가지고 그런 어미로운 산을 지금 우리가 올라가 보고 있는데, 그때 우리 양달석 하, 하비께서 소를 나눴을 때 막 소가 산을 넘어가고 그랬겠죠.
예. 네, 네, 그렇죠.
그 며칠 동안 집을 나간 소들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느 마을에 가서 찾기도 하고 그랬다면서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재미난 이야기를 오늘 난생 처음 들어봤는데.
네, 네, 네. 예, 예. 그래. 예. 그렇죠. 우리, 저도 뭐 어릴 때 소를 키웠지만은, 어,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아침에 일찍 소를 마을 인근에 놔놨다가, 이제 공부 수업을 마치면은 다시 가방을 집에 놔놓고 소먹이러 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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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점심, 점심 먹고 그걸 그때부터 해지녁까지 소를 키우다가, 아이고, 편집하십시오.
네. 아, 괜찮아요.
아니, 아니. 그래 했는데 이제 방학 때가 되면은 소를 방목한다, 방목하는 그런 개념으로 산, 산 좀 높은 곳에
네. 방목. 네. 네.
풀어놔가지고 거기서 한 일주일 동안 자기네들끼리 소, 소들, 마을 소들끼리 모여가지고 먹고 있는 걸 일주일 텀으로 내가 일주일 간격으로 가가지고 그래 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방학 기간 동안에 다시 내려와가지고 있다가 다시 또 일주일 뒤에 올라가지고 확인해가지고 한, 한 달, 우리 방학 기간 동안 한 달 동안은 소를 산에서 방목하다시피 해가지고 그렇게 예, 예, 키웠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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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했어요. 아, 근데 소도둑 없었을까요?
소도둑은 뭐 그때 당시 소도둑은 뭐 거의 없었다고 봐야죠. 그래서 소가 아까 어느 분이 우리 동네 분이 말씀하셨듯이 소가 좀 뺄란 소들은
어. 네. 네.
이탈해가지고 거제 명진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장평 고개 넘어 지금 현재 그 수창 아파트, 네네, 그쪽으로도
네. 예. 네. 수창 아파트. 또 요쪽에, 요쪽에 영진 자이언?
그렇죠. 예.
어.
영진자연 이런 쪽은 네네,
예, 그리고 여기 백암산. 아, 이게 다 소의 놀이터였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영진자연 옛날에 있던 자리가 지금 우리가 옛날에 그 우마장이라고, 우마장, 예, 소자 말맞다 말맞자 마당장자 해가지고 우마장이라고 저 어릴 때 소를 여기서 많이 풀어서 키우고 놀기도 했죠.
어. 아, 우, 우마장, 우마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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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 진짜 오늘 재밌는 이야기. 어, 또 우리 소아 목동의 화백, 양달석 화백님도 굉장히 여기 그 집, 내 집 드나들듯이 오락내락 했겠지.
아, 그렇죠. 네네. 그런 분들이 그런 쪽에 어릴 때 기억이라든지 그런 동심을 가지고 그때 그 화폭에 담아가지고, 네네, 네.
예. 네. 담아낸, 예. 자, 그 동, 소와 목동과 또 아이들과 동심 정말 잘 표현해낸, 예, 우리나라에서 그런 그림을 그렸던 사람은 흔하지 않지.
네네. 그런 화가였죠. 네. 맞습니다. 그, 그런 쪽에도 그림을 많이 그려가지고 저희들 기억 속에도 남고 주변에도 그런 분이 계셨다는 걸 또 자랑으로 삼고 있죠.
예, 예. 그, 뿌듯하겠습니다.
네, 자랑이죠.
예, 자랑.
우리 그 거제 그 자랑이죠.
어, 거제, 사등면, 성내마을.
네, 성내마을. 네, 우리 사옥 상거리에도 보시면은 그 양달석 화백 그 공원이 조성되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거기서 둘러보면 참 좋아요.
예, 양달석 화백관 공원이 조성됐습니까?
네네. 조그마한 공원이 조성되어 있거든요.
아, 그, 아, 그건 제가 몇 번 했어요, 그거.
사옥 상거리에요. 네네.
마을 앞에도 소와 목동의 이야기를 스토리텔링으로 딱 만들어 갖고 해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입구에 우리 그 통로 박스에도 보면은 양달석 그림을 벽화로 그린 그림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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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 자주 그 지나가면서 보고, 그래서 아, 참 우리 옛날에 이런 시절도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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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젊은이들도 많이 찾아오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돼야죠.
어, 우리도 사실 어릴 때는 <laughs> 몰랐죠. 관심이 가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관심을 갖게 하는 거는 어른들의 할 일도 많아요.
그렇죠.
자꾸 들려줘야 돼.
어른들이 예, 예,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이, 이런 곳이 옛날에 이런 화가가 어릴 때의 기억으로 있어서 화폭에 담았다.
예. 네, 그렇게 이야기를 자꾸 들려주면은, 예, 예, 시간이 지나면은 찾게 돼 있어요.
충분히 예, 예, 한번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죠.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학교에서 많이 가르쳐야 된다는 것.
지역 문화, 이런 거를 좀,
학생들에게 많이 가르치는 시간이 필요해요.
맞습니다. 우리 저 특히 우리 거제도는 어, 전쟁 역사하고도 한국 전쟁 역사하고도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과 연결 우리 우리나라의 근현대사 쪽으로도 많은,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무궁무진하죠. 이야기거리가 너무 많아요.
네, 네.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진실이고 역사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뭐 아파트가 들어서 있고 건물이 사라져 가지고 상가 건물이 들어서 있고 하지만 그때는 뭐 포로수용소가 있던 자리였다.
네,
또 동족 상산의 분단의 아픔을 고이 간직하고 있던 그런 곳이다라고 우리가 알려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뛰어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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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젊은이고 연세 드신 분들 거제를 이야기해봐라 하면 정말 막혀요.
할 이야기 없죠.
이야기 자체가 안 나와요, 그냥.
네, 네, 네. 그런 이야기는 많이 들려줘야 됩니다.
예. 어른들의 이야기는 꼰대 이야기다 하면서 안 들으려고 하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은 그게 양식이 됩니다. 그게.
네, 그렇. 뭐, 뭐, 어른들 이야기하면은 그냥 막, 꼰대 이야기, 철딱 이야기다라고 하지만은,
네.
또 뭐, 라떼 이야기, 라떼다, 뭐 그런 이야기 표현을 씁니다만은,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그냥 돌려드리고 무시할 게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자기가 머릿속에다가, 가슴 속에 남겨놔야죠.
네.
그래야 자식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그렇게 이어나가야죠.
네.
이제 이, 이, 이거 올라가면 아마 체육하는데, 그 체조하는데, 이쪽에 보이는데, 거제면.
예, 예.
네, 그렇죠.
어, 예, 예.
저 밑에 거제면 전체 서리고, 그 밑에 거제 농기술센터, 우리 숨꽃 축제하는데, 그 도움이 있는 게 식물원.
네. 농업기술센터, 예, 예, 예. 예, 돔식물원이 저기 보이네.
네네. 저 이쪽에 이제 보이는 게 이제, 저, 여기서 보면은, 아니, 열 시, 열한 시 방향.
예.
계룡산 그 바로 밑에 보면은 명진 들, 이렇게 연결돼 보이죠.
예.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태어나신 곳은, 예, 예.
태어난 곳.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마을이죠. 저쪽으로 가면. 아, 생각보다 너무 매력적인 백암산. 근데 거제시에서 많이 만들어놨네, 그거.
편의시설을 많이 만들어놨네예.
예.
해놓고.
예. 안 해놓은 게 아니고 잘 해놨네. 이건 뭡니까? 철봉?
아, 철봉, 철봉. 어, 오시는 분들, 이거, 이거 운동, 운동 좀 하라고 이러.
예.
아!
한번 해보, 오! <laughs> 한번 더 해보세요. 한 번 더. 예.
아,
철봉.
철봉.
예.
아,
세월을 이기는 장사가 <laughs> 오, 잘하시네.
아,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
유격, 유격. <laughs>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
아, 그것도 이제 날마다 했으면은 그, 거뜬히 하실 텐데, 그죠?
아, 그렇겠죠. 예, 예,
야, 세월을 이기는 장사는 없다는 걸 철봉에 한번 매달려 봄으로써 확실하게 <laughs> 보았습니다.
예. 예. 예.
야, 운동의 그 꾸준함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꾸준한 운동이 필요하죠. 건강을 위해서도.
예, 예. 아.
여기, 여기 보시면 저 가두도 다 보이고, 여기 저 언양마을 보이고, 우리 저쪽 아까 언급한 성내마을도 보이고, 한 이, 이 주변에 싹 다 보이죠.
네. 예. 네.
예.
그러네. 오, 전망이 상당히 좋네. 봄, 여름, 가을도 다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찾게 되어 있는 산 같네. 예, 어, 예.
최근에 각광을 받는 산행 코스입니다.
예, 최근에 각광받는 산행 코스, 백암산.
예, 맞습니다.
오, 도미노 바위 같아 보이지? 도, 앞에서 하나 딱 막아주고 다다다닥 넘어지는 풍경. 이야, 도미노 바위. 백암산에, 백암산에 눈이 왔네. 백고동 소리가 울리네. 백암산, 백암산 봉수대 발견하신 분, 거제대로 북스 대표 이철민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입니다.
이야, 어떻게 이리 멋진 역사적인 어, 통신시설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렇죠.
군사 통신시설. 요새 보면은 사 차 산업에 해당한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 내용은 이제 집에 가서 공부를 좀 더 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예, 오늘 어떻게 이 발견하게 됐습니까?
네네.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네네. 예. 그거 저도 여기 저 이쪽에 보이는 그 성내 마을이 제가 어릴 때 태어난 곳이고 자랐던 곳이고 그랬는데, 어릴 때는 뭐 옛날에는 공부도 많이 안 했지만은 학교 수업 마치면은 주로 하는 일이 소 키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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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먹이러 오는 일.
그렇죠.
그제? 목동?
그 주로 그, 예, 예, 그 산을 오는 일이 이제 주로 소 키우러 오고, 그럼 겨울 되면은 나무, 앨감 하러 이쪽 산에 좀 왔거든요.
<laughs> 목, 예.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쪽에는 자주는 안 오는, 옵니다만은 산에 올라와가 지나다 보면은 돌무더기 이렇게 쌓인 게 있어요.
네. 예. 네.
어릴 때는 아, 저게 어디 뭐 옛날에 그 제사 지내는 곳이 아니냐, 아, 그렇게 했는데, 근래에 친구들하고 등산을 오면서 우리가 이 저 백암산 능선을 쭉 다니다 보면은, 아니 그 이런 돌무더기 그대로 있다, 아직까지 있다 하더라.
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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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이야기를 또 들으면서 제가 아, 이거는 우리가 한번 신고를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자.
네. 네. 네.
이게 뭔지, 어, 어떤,
네. 어. 예. 궁금, 모든 거는 궁금하면서 출발한다, 그지?
어, 그렇죠. 예. 의문, 의문 무에서 궁금증에서 출발한다.
예. 이 질문으로부터 시작하는, 예.
그래가지고 저도 나중에 이거, 아, 이거 발견한 내용이 진짜 봉수 맞다.
예.
그래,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가 조선시대 때 초기에 있었던 연변 축조 방식이다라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저도 이제 몰랐던 사실을 알았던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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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네.
그래가지고 그 분, 그런 분들하고 여러 차례 오면서, 아, 이거는 조선 세종 때에 사등성이 어, 지어, 만들어지면서 같이 배후의, 배후의 통신시설로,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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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기에, 네. 네, 네. 통신시설로, 예.
그래가지고 우리 가조도하고 계룡산하고 이거 백암산의 봉수가 연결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전문가도 말씀을 하시고, 저희들이 주, 주변의 지형을 보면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지형이다.
네. 네. 예, 예. 네. 예, 예. 네. 네. 예, 예, 예. 만, 맞을 것 같아요.
네네. 단 아쉬운 거는 문헌상이 안, 안 나타나지 않는데 축조 방식이라든지 그런 걸 전반적으로 확인을 하면은 분명히 조선 초기에 세종시대 때에 사등성의 배후 봉수 시설로, 통신시설로 축조된 게 분명하다라고 그렇게 저도 설명을 듣고 저도 그렇게 수긍을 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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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 봐도 그게, 그 뭐 전문가가 또 말씀하신 그대로 그 설득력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예, 예.
제가 이거 또 조, 조금 전에도 그 주변 둘러봤지만 아주 넓은 반경으로 해가지고 호가 형성하고, 봉수는 이제 세월이 오래, 오래되다 보니까 허물을 짓고 하지만은 그 원형은 윤곽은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다.
예. 호가 형성돼 있고, 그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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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문화재 전문가가 하던 하던 말씀이 거제에서 이런 봉수 시설이 좀 더 원형대로 보존되어 있는 게 드물다.
예. 네. 예. 네.
다 허물어지고 없어지고 그랬는데 이 백암산 봉수만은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네. 근데 저는 옥녀봉 봉수대랑 가봤거든요.
네네.
그러면 초현대식입니다.
음,
이렇게 안 돼. 원형 보존이 거의 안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봉수대 다니면 이렇게 원형이 보존되는 건 처음 봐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중요한 의미를,
부여한다고 볼 수 있지예.
예. 예. 저도 그 보면은 아까 그 쭉 둘러보면은 그 주변에 지금은 나무가 이제 자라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짐작은 조금밖에 안 됩니다만은 그래도 겨울이 되니까 나무 잎이 다 떨어지고 해가지고 그래도 저 주변에 좀 보이거든요.
예, 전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네. 네. 예, 많이 잘 보이네, 그제?
예, 예. 봄, 여름 되면은 나무 때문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예.
예.
예, 볼 수가 없을 것 같아. 잎이 무성하면은, 그제? 이때는 좋은 방법이 드론을 띄워야 돼. 드론을 띄우면 위에서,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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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하는 사람한테다가 그 자기는 직접 올라 지나가 보지는 봤는데 위에서 찍은 사진이 이제 내가 몇 장 가지고 있고
예, 예, 위에, 위에서 이렇게. 맞아. 이는 지금 부분적으로 그제, 아, 예,
위에서 찍은 전체가 잘 드러난 사진 몇 장이 있었으면 좋겠어예.
예, 예.
그분이 나한테 보내주고 하더라고.
아, 그거를 한, 한 몇 장 좀
예, 예, 예. 그걸 자기가 드론 확 띄워가지고 자기 올라가 보지는 않는데 드론 사진 딱 띄워가지고 딱 했더라고.
받아주세요. 예, 드론을 해야 진짜 위에서 창공의 시선으로 봐야 정확하게 보이잖아요.
예, 예.
지금 우리는 이렇게 돌면서 부분적으로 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 이 홀이 공이 잘 보입니다. 예, 예.
아, 난, 난 잘못 말 안 하고 들었으면 우물이, 거대한 우물이 있었는데, 그게 이렇게 파묻혔나?
<laughs> 예, 예.
그리 볼 수도, 예, 음, 모르니까.
그렇죠. 예, 예.
돌은 많고 옛날에 우물이 있지 않았을까? 어.
회장님, 그리고 우리 보호일 한번 한번 들어 끌어볼까요?
네네. 원형이 잘 보이네.
예.
약간 거리를 떨어져서 이 호도 다 잘 보이고, 여기 요런 골이 아니고 호라고 하네. 호.
예. 쌓아서 좀 돌로 쌓아가지고 한 거 아닙니까?
네.
이쪽, 이쪽에 또, 또, 또 돌 쌓았고.
네.
지금 이제 돌이 이제 많이 이제 저 허물어져가 오래돼 놓으니까 허물어져 가지고 이렇게 뭐 어지러져 있는데.
예. 예. 아니 근데 조선 세종 때라면은 무슨 몇백 년 지났어요.
예. 어, 그렇죠. 저 세종이 천사백이십 년, 이십이 년인가 천사백이십 년부터 천사백사십 년까지 재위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기간에 사당, 사, 예, 예.
이게 축조됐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이제 우리 조선시대 때 거제 지역에 이제 맨 처음에 성게 사등성이거든요. 그 사등성이 이제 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사등 읍성이다 보면 되거든요.
네네. 사등 업성.
읍성에 있다가 보현으로 또 읍성이 옮겨갔거든요.
네. 네네네네.
읍사고 옮겨갔다 기록이 그렇게 돼 있는데, 그런 걸 보면은 이 사등 이 봉수 시설도 상당히 그 문화적인 역사적인 가치도 충분히,
네. 네네. 예. 예. 군사의 통신시설로서 그 역할을 상당히 했을 걸로 봐지지에.
그렇죠. 예, 예. 충분히, 예, 예. 그런 부분이 인정이 됩니다.
예. 여기서 다음 쪽을 보이는 봉수대는 계룡산?
계룡산으로 보시면 되죠. 저, 저쪽만, 저쪽으로 보면은 계룡산이니까, 계룡산에도 봉수가 있지 않았느냐.
예. 요, 계룡산에, 예. 예, 있었다고 보죠.
예, 그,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여기서 가서도, 네, 그렇죠.
그 다음 여기서 받는 거는 가조도. 가조도에서 봉수대 횃불을 보고 여기서 받아서 연락을 한다.
예, 예. 여기, 그렇죠. 그 육지에서 받는 거는 뭐 가져와가지고, 백암산 와가지고, 이쪽으로 같이 이제 역으로, 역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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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 다음에 부산으로 갈 때는 어떻게 했어요? 가덕도로 또 갔겠죠?
그, 그, 그쪽으로 갔겠죠.
가덕도로 해서 부산으로 올라가지 않았나.
네, 네.
그 연락 방법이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예. 또 다른 거제 지역의 다른 봉수는 그 자체가 이렇게 호흡 파져 있고 이런 시설이 별로 없었다 하더라고요.
예. 아, 어, 없어요. 제가 본 바에 의하면 다 있었는 거를 옛날에 이제 문헌상에 있었으니까 만든 거죠.
예, 그건 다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너무 현대적인 색깔이 진해요.
이제 국방에 있으니까.
예, 예. 그분도 한번 와서 이거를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분한테도 이렇게 와가지고 한번 보여주면은, 아, 이분도.
예. 네.
이쪽 분야의 특별한 시선으로 읽어내시는 유튜브 순삭 프라임 캐슬 어택님 한번 모셔서 이야기 제대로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예.
배, 백암산.